오늘은 3월 9일 토요일 지금 오전 9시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원주에 있는 치악산 황골 부지에 와 있습니다. 비로봉으로 올라가는 가장 짧은 단코스, 올라가는데 2시간, 내려오는데 2시간에서 총 4시간 소요될 예정입니다. 치악산의 높이는 1277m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이 황골 이 등산로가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주차장도 있고 화장실도 잘 돼 있고 하루 동안 주차비는 4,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쪽이 탐방로고 탐방로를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전재유 학생이 있고 화장실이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1,000원 없어요.
난 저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어. 난 차에 가서 1,000원 먹고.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대 위치는 황골탐방지원센터에서 입석사로 올라갈 것입니다. 입석사에 가면 입석대하고 입석탑이 있고 흥양리 삼존마의 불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1.2km, 그리고 700m, 그리고 300m,
우리 비로봉까지.
1.1km 비로봉까지 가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소금의 계곡이 다 얼어붙었네. 그치?
응.
네, 물이 흘러내려가는 소리는 들리는데 아직까지 위에는 다 얼어있다. 한 1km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지금 여기 화장실이 또 하나 있고, 날씨가 다행히 공기도 좋고 좋네요. 제 엄마가 올라오고 있고 재유는 멀찌감치 뒤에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왜 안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기다려야죠.
등산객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청주에서 오신 분들 같은데 전문 산악인들처럼. 계곡물은 아주 깨끗합니다. 저기 들어가면은 그냥 장난 아니겠네. 제 아빠 봐봐. 사진 하나 찍자. 하나, 둘, 셋. 저 멀리 입석대가 보입니다. 입석대를 지나서 입석사 정도로 가면 한 절반 정도 온 겁니다. 제유 학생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유 학생, 여기는 어디죠?
여기요?
예.
여기가 어디였더라?
어딘지도 모르고 무조건 따라다니는 거예요. 엄마 아빠를.
네.
아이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응? 그냥 믿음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라 그러셨나?
뭐 어쨌든 이해하네.
어?
어쨌든 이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아브라함처럼 뚜벅뚜벅. 여기 강원도 원주에 있는 치악산이잖아요. 응? 황골 탐방 로고. 그리고 저기 입석대가 저기 있잖아요.
저거?
입석대. 예.
탑 같은 거요?
예. 입석사가 있고 탑같이 생겼잖아요, 저기 입석대.
바위 속에서 그게 점점 점점 얼어 부신 거야.
물이 떨어지면 튀어나온다고?
폭포가 아닌가? 난 폭포 같은데. 내가 아무리 봐도 폭포 같은데.
여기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다고? 항상 폭포인데?
항상 폭포는 아닌데 가끔 폭포.
가포?
아니야, 저거는 눈 왔을 때 산에서 녹은 그 눈물이 저쪽으로 모였다가 또 추워지면서 언 거야.
근데 왜 저기 쏟아지는 물이죠?
쏟아지는 느낌이야. 왜? 그러게. 그것도 이상하잖아.
점점 언 거지. 얼음은 제이야, 부피가 커져.
아니, 쏟아지면서 어떻게 점점 더 얼어?
커져. 부피가.
아니, 그러면 부피가 커지면 저 동그란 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가 아니야.
바위 타볼까? 바위 타볼까? 근데 어떻게 될지
지우야, 그냥 어른들이 얘기하면 문장을 좀 얘기하는 거. 불안. 불안. 이렇게 얘기하지. 정확한 문장. 누가 무슨 불안 그러잖아.
응? 나 불어느라고 한 번도 말한 적 없는데?
응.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와서 이거 쓰는 거야?
응.
서울 이런.
지금 이제 한 1.6km 정도를 걸어 올라와서 지금 입석사 지금 주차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재유는 힘이 좀 남고 엄마는 좀 힘들고. 여기 입석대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는데 어두워서 입석대가 있고, 조금 더 올라가면 입석사 마애삼존 불상이 있는. 아이고, 너무 경사가 가파라서 한 경사가 한 40도 되는 것 같은데 뒤로 걸어 올라가고 있고, 저기 위에 보이는 곳 저곳이 입석대입니다. 저기 잠깐 구경하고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태종의 이방원? 원산선.
한번 입석사 석탑을 찾으러 가볼까? 비로봉은 앞으로 2.5km.
해발 720m입니다, 지금.
그래요?
네.
여기가 꽤 오래된 절인데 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엄마, 이거는 그럼 뭐야?
있기는 대웅전 바로 앞에 있어야 될 텐데.
이거 폭포야?
폭포. 자, 입석사 경내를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아니, 커피 안 마셔? 여기서 잠깐 10분간 좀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코파이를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바이.
끓여.
제발.
거북이가 물을 받는 것처럼. 탐방로 드디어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됐다.
자, 본격적인 지금 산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황골 탐방로가 입석사 지나서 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가파른 지금 계단길이 앞에 기다리고 있고, 앞으로 한 2km 정도는 더 올라가야 비로봉 치악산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1시간 정도? 중간에 좀 오래 쉬면 1시간 반 정도? 그 정도 걸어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가 계속 직벽이라 좀 쉽지 않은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엄마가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조심 조심.
1200m 정도 왔는데 지금 엄마가 굉장한 지금 고통을 호소하고 있어요.
조심.
산소가 없기 때문에 지금 대충 물이라도. 쟤는 뭐 이 정도 뭐 할만한가 봐요. 가뿐한 것 같아요. 저기 멀리 원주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는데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네.
물 안에 있을 거야, 너. 물 안에 있을 거야.
뭐 그렇게 개운한 날씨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이 정도면 미세먼지도 적당히 없는 것 같고 공기도 좋고. 근데 굉장히 한 45도 정도 되는 각도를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한 30분 정도를.
그래요, 잠깐만 들어줄래? 아빠 찍어서
아니, 아빠는 많이 먹었어 아까 밑에서.
꺼졌어?
나오세요.
아빠, 우리 힘든데 순간이동하면
얼굴이
삼거리 입석사 비로봉은 1.9km 남았고요. 여기서 조금 쉼터에서 조금 쉬다가 가야 되겠다. 정비도 좀 하고요. 먹을 것도 좀 먹고. 1.9km.
1.9km 30분?
진짜? 나이가 그렇게 많단 말이야?
엄마가
어머니가 54년생 아닌가?
56년생. 아빠 52년생.
아, 그렇구나. 근데 이제는 우리 엄마도 많이 늙어 보이더라.
어머니?
온갖 걸로 그렇게 화려하게 치장은 하고 있지만.
아니, 그게 반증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그게 반증이야. 화려하게 얼굴 화장이 너무 화려해.
나이 들수록 옷을 그 무지 같은 그런 걸 입어야지 사람이 세련돼 보여. 나이 들수록 그렇게 화려하게 하면 안 돼. 물론 내 생각인데
아니야. 다 괜찮은데 어머니 너무 화장을 너무 세게 하셔.
과해, 과해.
눈화장을 너무 까맣게 하셔가지고 그렇게까지 하면 그게 반증이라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나이들은.
계속 자면 되는 거야.
현위치 황골 삼거리에 와 있습니다. 앞으로 비로봉까지는 한 1km만 가면 될 것 같고요. 보면 네, 기다리고 있고 원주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경치가 좋습니다. 진엄이제 전망대에 와 있습니다. 와, 경치 엄청 좋다. 응? 원주 시내가 그냥 한눈에 다 들어오네. 응?
안
그래? 이쁜데?
응.